Second ball. Second ball. 오, 피하면 안 돼. 빌드업 하고 있어요. 빌드업. 재현 킥. 연준. 연준 keeping. 어, 재현 슈팅.
좋다. 아, 야.
아, 좀 지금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최대한 멀리서 설명하면서 태민이 드리블. 자, 남준이, 남준이 킥!
좋다, 남준이. 남준아 가자.
슛! 아우, 살짝 벗어났어요. 재현 클리어. 나가 나가 나가. 그렇게 나가 나가. 정건우 해 해 해 해.
건우야 좋다. 가자.
오케이, 태민
자, 됐다. 태민아.
열렸다.
좋다.
슈팅 골! 한태민 골. 자, 태민이 골입니다. 일 대 영. 빨리 올려, 빨리 올려. 나이스 성빈 여유. 자, 재현 킥. 아, 못 넘어왔고 상준.
좋다.
오케이, 슈팅 벗어났습니다. 태민이가 크로스 바로 올린 거. 아, 연준이 발리킥. 자, 연준이가 볼 살렸습니다. 살리고 있어요. 드리블 좋아. 거, 건우. 아, 컨트롤.
좋다, 좋다, 옳지.
저 재현. 와, 골대. 우와. 오케이. 사이 사이. 연준, 태민, 건우, 연준.
오, 좋다.
아, 이거 건우가 잡았어요. 오케이, 태민, 연준 커트, 태민 드리블. 아, 볼 차지 잘했어요 지금.
태인 간다, 태인 간다, 태인 간다.
오, 뚫렸어. 오, 돌파. 태경이.
좋다, 태인아.
어, good. 자, 태경이 터치가 살짝 길었는데 좋은 플레이예요. 오케이, 또 커트, 태민이. 아유. 그렇지, 골! 태민이 골. 자, 넘어왔다, 넘어왔다. 건우 넘어왔잖아. 어, 재현 커트. 달 돌아 뛰어라. 건우야, 돌아, 잘라 뛰어.
좋다. 가자, 가자, 가자.
자, 남준.
가자, 남준이.
어, 남준이 cutback인데, 어, 연결이 안 됐어. 태경, 여유. 태경, 태경.
오, 연준이 스루 패스. 야, 조금 중앙쪽 킥. 길게 넘어옵니다. 오케이, 재현, 여유. 재현이, 태경이, 태민이, 다시 태경이.
오, 좋다.
이 대일 패스 좋아, 연결됐어요. 오케이, 남준이, 남준이, 어, 재현이. 그렇지. 그, 그렇지. 연결됐다.
아.
태민.
태민 안 불어.
오케이, 오케이, 연준 커트. 건우.
역시.
해, 자신있게. 어, 태경이 패스 good.
좋다. 태경이 가자.
태경이한테 패스.
태경이 가자.
저, 태민.
그렇지.
아! 완벽하게 제끼고 태민이 슈팅.
오늘 오늘
수비수가 막네요. 아.
그러니까요. 태민이 오늘 활동.
자, 건우 커트. 남준.
남이 오늘 욕심 한번 내보자.
어, 재현. 슈팅. 어, 건우.
슛!
어! 자, 건우 커트해서 나, 태민이한테 연결했는데 골키퍼 수비수가 막았습니다. 자, 자, 상준, 남준. 자, 상준이 커트. 태민. 슈팅. 어, 벗어났네요. 살짝 벗어났습니다. 상준, 태민,
좋다.
연준.
아우.
으, 태클. 자, 버텨. 서 있어. 그렇지. 툭툭 건들면서. 오케이. 돌파. 건우 돌파. Cutback. 태경. 건우. 야, 이- 야, 이거 넣었어야지. 그렇지. 건우 쪽.
잘했다.
건우 컨트롤.
어, 방금 좋네.
건우 왼발 슈팅까지 간데, 아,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어, 남준군. 아니야, 아니야. 그쪽으로 두지 마. 반대. 반대, 태경. 그렇지. 네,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어, 짧다. 연준! 아유, 아유. 필요 없는데. 이거 커트하자. 사람, 사람, 멘트. 오케이, good. 재현 커트. 슈팅! 자, 살짝 벗어났습니다.
상준. 어, 빌드업 좋아요. 연준. 태민. 오, 태민이 good 슛. 방향을 확실하게 틀었는데. 자, 연준이 커트. 다시 연준 이 대 일. 건우랑. 건우. Cutback. 어우, cutback. 오, 이. 어, 성빈 캐치. 중앙초 슈팅 성빈이 캐치했습니다. 나이스 성빈. 성빈이 잡았습니다. 오케이, 태민. 태민 드리블. 건우. 네, 자신있게, 자신있게. 오케이. 해, 끝까지. 자신있게. 오케이, 코너킥. 자, 태민. 남준. 오, 나이스 패스. 슈팅. 오, 나이스 골! 아! 자, 건우 컨트롤. 자, 건우 드리블. 태민. 슛! 아! 오케이, 남준, 태민. 다시 재현. 툭. 그렇지. 어, 연준. 아, 너무 뒤쪽으로 갔다. 오케이. 연준이 주특기 살려서. 태민. 다시 재현. 재현입니다. 오, 들었. 요, 골대 쪽으로 크로스 좋았어요. 오케이, 연준이 커트. 남준, 건우. 오케이. 나이스! 자, 정건우 골. 오케이, 태경 커트. 태민 연결. 남준. 달려, 그냥 쭉 달려. 반대 올려. 왔다, 태민. 아우, 하프발리. 사이. 오, 야, 태경. 오, 태경 됐다. 됐다. 어, 야, 이거 슈팅이지. 슈팅. 자, 어우, 성빈이 캐치 아주 안정적입니다. 어. 네. 아이구야. 자, 골 들어갔습니다. 자, 태민.
오케이. 상준. 와, 나이스, 나이스. 잘 쳤다. 태경 커트.
그렇지.
거, 태민. 왼발. 와! 태민 왼발. 살려, 살려. 태민이가 킥합니다. 태민이 킥. 재현! 오, 야, 야! 야, 이 골 또 골대 맞냐?
내가 달려오면 된다고 했잖아.
아, 골대 양쪽을 한 번씩 맞추네요, 우리 애들. 상준, 자, 태민.
좋다. 됐다. 야,
자, 태경, 우와! 야.